여러분, 이 동물을 아시나요? 왠지 모르게 모든 근심이 사라지는 듯한 평온한 표정, 어떤 동물과도 친구가 되는 놀라운 친화력. 바로 카피바라입니다. 에스엔에스에서 인싸 동물, 평화의 아이콘으로 불리며 폭발적인 인기를 얻고 있는 이 친구는 과연 어떤 비밀을 가지고 있을까요? 오늘은 카피바라가 어떻게 동물계의 슈퍼스타가 되었는지, 그리고 이토록 매력적인 카피바라를 우리가 정말 집에서 키울 수 있을지에 대해 심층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카피바라는 지구상에서 가장 큰 설치류로 남아메리카의 따뜻한 강가나 늪지대에 서식합니다. 얼핏 보면 거대한 기니피그나 쥐처럼 보이지만 특유의 온순하고 느긋한 분위기 덕분에 전 세계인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죠. 첫째, 넘사벽 친화력이 바로 카피바라의 가장 큰 매력입니다. 여러분도 에스엔에스에서 보셨을 거예요. 악어 등 위에서 낮잠을 자고 원숭이와 과일을 나눠 먹고 심지어 고양이와 털을 고르는 모습까지 카피바라는 만나는 모든 동물과 평화롭게 어울리는 동물계의 핵인싸로 통합니다. 이런 놀라운 사회성은 이들의 온순한 성격과 주변에 위협을 가하지 않는 태도 덕분입니다. 느긋하고 무심한 듯한 표정은 다른 동물들에게도 편안함을 주어 함께 어울릴 수 있게 하는 거죠. 일각에서는 카피바라의 고기에서 나는 특유의 냄새가 포식자들에게 나는 안전해 라는 신호가 되어 오히려 위협을 덜 받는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둘째, 뛰어난 수영 실력과 물을 사랑하는 습성입니다. 카피바라는 물돼지라는 별명처럼 물속에서 대부분의 시간을 보냅니다. 발에는 물갈퀴가 있어 능숙하게 헤엄치고 최대 오 분까지 잠수할 수 있습니다. 눈과 코가 머리 윗부분에 있어 물속에 잠겨 있어도 주변을 살피고 숨을 쉴 수 있죠. 포식자의 위협을 느끼거나 더위를 피할 때는 물속으로 숨는 것이 이들의 생존 전략이기도 합니다. 셋째, 카피바라만의 독특한 생태적 특징입니다. 이들은 주로 물가에서 자라는 풀과 수생식물을 먹는 완전한 초식동물입니다. 또한 다른 설치류와는 다르게 털이 있는 피부 표면에서도 땀샘이 발견된다는 독특한 점이 있습니다. 이는 더운 기후에서 체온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무리 생활을 하며 보통 열 마리에서 스무 마리 정도가 함께 살아가는데 이 무리 안에서도 서로의 털을 다듬어 주거나 함께 쉬는 등 강한 유대감을 보여줍니다. 넷째, 카피바라를 반려동물로 키우는 것이 매우 어려운 이유입니다. 많은 분들이 귀여운 카피바라를 집에서 키우고 싶어 하지만 이는 현실적으로 거의 불가능합니다.
카피바라는 매우 넓은 공간과 깊은 수영장이 필수적이며 적정 온습도를 유지해야 합니다. 또한 특정 식물만 먹는 까다로운 식성을 가지고 있고 스트레스에 취약하며 전문가의 관리가 필요합니다. 무엇보다 야생성이 강해 예측 불가능한 행동을 할 수 있고 덩치가 커서 사람에게 상해를 입힐 위험도 있습니다. 많은 국가와 지역에서는 카피바라와 같은 이국적인 동물을 사육하는 것을 법으로 엄격히 규제하고 있으며 허가를 받기 위한 절차도 매우 복잡하고 어렵습니다. 따라서 단순히 귀엽다는 이유만으로 쉽게 접근해서는 안 되는 동물입니다. 우리는 야생 카피바라의 모습을 존중하고 멀리서 그들의 평화를 응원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일 것입니다. 이렇게 카피바라는 그 독특한 매력과 평화로운 모습으로 전 세계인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다른 동물들과의 놀라운 친화력, 물을 사랑하는 습성, 그리고 조용한 생태적 특징까지. 하지만 이들을 단순히 귀엽다는 이유만으로 반려동물로 쉽게 키울 수 없다는 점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카피바라에 대한 여러분의 궁금증을 조금이나마 해소하고 이 사랑스러운 동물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